귀여워. 이걸 누가 따라가? 이걸 누가 이겨?
저희 둘이 엠씨인 게 말이 됩니까? 저는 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현역가왕 한일가왕전 종영 후 첫 스핀오프 프로그램인 한일톱텐쇼가 방영됐는데요. 스핀오프 프로그램이란 기존의 프로그램에서 파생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미스트롯의 미스쓰리랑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방영된 한일톱텐쇼는 한일가왕전의 연장전처럼 구성됐는데요. 현역 가왕과 한일가왕전의 엠씨였던 신동엽 대신 가수 대성과 강남이 엠씨를 맡았습니다. 이들은 신동엽 못지않은 진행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경연이 아닌 스핀오프라서 그런지 편안하고 가벼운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한일탑텐쇼를 홍보할 때 한일 양국의 정상급 가수가 출연한다고 했었는데요. 일 회차라서 그런지 다른 가수의 출연 없이 기존의 현역 가왕과 일본 트롯걸 탑세븐 열네 명이 그대로 출연했습니다. 이번 한일톱텐쇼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마코토의 무대였는데요. 사실 마코토는 제일 한국인 삼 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큰 주목을 받지 못하는 멤버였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마코토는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며 아버지가 좋아하셨던 김수희의 애무를 불렀는데요. 무대 도중 아버지 생각에 눈물을 흘렸고 이를 지켜보는 다른 멤버들도 같이 눈물을 흘렸으며 시청하는 저도 코끝이 찡했었습니다. 마코토의 아버지는 이 년 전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마코토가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가수의 꿈을 포기하고 료칸의 종업원 생활을 하다가 이제 가수로서 무대에 섰으나 아버지께 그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마코토의 무대 중 마코토의 돌사진이 공개됐는데요. 제일 삼 세답게 한국식 상차림이었고 그로 인해 더욱 친근함이 느껴졌습니다. 마코토가 한국이나 일본에서 꼭 성공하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한일가왕전 이후 우리 현역가왕 못지않게 일본 트롯걸의 인지도 역시 크게 오른 상황인데요. 한일가왕전이 일본에서 반응이 전혀 없었다 무시하는 분들도 많지만 기존의 일반인 취급을 받던 일본 트롯걸들의 활동이 왕성해졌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타고코로 리에와 아즈마아키의 일본 활동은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우타고코로 리에는 공연 티켓이 연일 매진되고 있으며 유월 십일일 일본 월드컵 예선 시리아 대 일본전에서 공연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즈마아키는 팬클럽의 회원수가 증가했고 공연을 찾는 사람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도 공연을 자주 했지만 요즘은 끊임없는 공연 소식과 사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본 트롯걸 탑세븐을 비롯해 상위 참가자들은 유월 삼십일 도쿄에서 콘서트를 하는데요. 여기에 우리나라 가수 신유와 김다현이 특별 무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엔씨에이치 엔터테인먼트와 연결고리가 있으며 엔씨에이치는 일본 트롯걸을 제작한 우리나라의 소속사이고 일본 트롯걸 탑세븐과 가수 신유 그리고 새롭게 합류한 김다현이 엔씨에이치와 자회사인 그레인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돼 있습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전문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어머니 아버지와 스케줄을 소화했었는데요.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으로 인하여 유명세가 더욱 높아졌고 일본 진출을 염두에 두고 엔씨에이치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엔씨에이치는 일본 활동에 노하우가 있는 회사로 김다현의 일본 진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에 진출할 김다현이 계은숙 씨나 김연자 씨처럼 일본에서 크게 성공하길 바라고 응원합니다. 이렇듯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의 성공으로 인하여 현역가왕 남자편 제작이 진작에 결정이 되었는데요. 현역가왕 남자편은 올 하반기 방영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며칠 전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올 하반기에 방영될 예정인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쓰리에 더해 미스터트롯 재팬의 제작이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티비조선은 미스터트롯 일본판의 제작을 위해 일본 엔티티 도코모 스튜디오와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탑세븐과 미스터트롯 재팬 탑세븐의 합동 공연을 기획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로써 현역가왕 남자편과 미스터트롯 재팬이 비슷한 시기에 경쟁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롯 명가임을 자부하는 티비조선과 엠비엔은 항상 서로를 베낀다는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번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의 성공으로 티비조선이 이를 베꼈다는 논란 또한 피해갈 수 없어 보입니다. 현역가왕 남자편과 미스터트롯 쓰리 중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웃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